기역, 니은, 디귿, X의 길이가 있고요. 티원에서 티투, 티투에서 티쓰리로 순차적으로 가는 건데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근수축에서 무조건 근육 원섬유마디 X, 기역, 니은, 디귿의 길이 변화만 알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비율이. 근데 이거는 수축할 때의 비율이고요. 이완된다는 비율을 하게 되면 플러스로 마이너스로만 바뀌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얘가 수축하는지 이완하는지 모르니까 여기 있는 티투, 티쓰리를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다른 데를 보면은 숫자가 하나씩밖에 없는데 여기는 숫자가 두 개가 있으니까. 그럼 어쨌든 변화됐을 거예요. 영 점 칠에서 B만큼 변화된 이 값이 기역에 해당하는 거니까 일이라는 수치가 나와야 돼요. 비율상으로. 그 다음에 B에서 영 점 사만큼 요 변화된 값이 얼마 나와야 되냐면 디귿이면 이가 나와야 돼요. 그럼 얘가 일 대 이가 되려면 여기 앞에 이를 쓰고 같다고 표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B를 풀게 되면은 이 자체가 얼마 나오냐면 영 점 육이 나오는 거죠. 그럼 얘가 영 점 육이 나오면 얘도 영 점 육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얘가 영 점 육일 때 영 점 칠과 영 점 육을 더하면 일 점 삼이니까 요 일 번하고 이 번은 기역 아니면 디귿이 될 거예요. 디귿 아니면 기역이 될 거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 있는 삼 번은 니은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요 A 값은 지금 이 똑같은 변화 A에서 영 점 칠을 빼거나 A에서 영 점 칠을 뺄 때, 영 점 육을 뺄 때 A에서 영 점 칠 뺀 거의 두 배가 A에서 영 점 육 뺀 거와 같아야 되는 거니까 결국은 이 변화가 일씩 변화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영 점 팔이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귿은 두 배니까 역시 영 점 팔이 돼야지 영 점 이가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 이 일 번이 기역인지 디귿인지 몰라도 우리가 기역 디귿이 티원에서는 영 점 팔로 똑같으니까 영 점 팔에다가 얘를 더해서 일 점 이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요 니은은 영 점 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C를 잡고 싶으면은 그냥 티원에서 티쓰리로 바로 오시면 돼요. 그럼 티원에서 티쓰리로 바로 오면은 기역에 해당하는 부위가 지금 영 점 이가 줄어들었거든요. 그럼 기역이 영 점 이가 줄어들면 이게 수축하는 게 지금 확실하니까 기역이 영 점 이가 줄어들면 여기 있는 디귿에 해당하는 부위는 얼마가 줄어들어야 되냐면 영 점 사가 줄어들어야 돼요. 근데 여기는 니은이잖아. 그러면 얘는 영 점 이가 늘어야겠죠. 그러면 요 니은에 해당하는 삼 번이 영 점 사에서 영 점 이 늘면 영 점 육이 되고, 이해되죠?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게 일 점 영이니까 여기도 일 점 영이 돼야 되는데 영 점 육 빼면 이 일 번이 영 점 사란 얘기죠. 그럼 영 점 사에 일 번에 해당하는 게 디귿이니까 얘가 디귿이 되고, 그러면 얘가 기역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찾는 겁니다.